이월 십일에 열리는 입스위치 웨스트브롬, 맨시티 에버턴, 알라베스 비아레알 해외 축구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스위치 웨스트브롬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스위치는 허스트가 빠지자 팀의 공격력이 상당히 둔화된 상황인데요. 웨스트브롬은 원정에서는 그다지 득점력이 뚜렷하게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브롬이 이를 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적어도 수비적으로는 나름 괜찮은 면모를 보여주는 편이고 입스위치가 허스트 이탈 이후로는 찬스 메이킹이라는 장점이 사라지면서 수비적인 불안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정 경기에서 공격을 보여주는 모습이 웨스트브롬이 명확한 양상은 아니나 측면과 미드필더의 전진이 나름 효과를 보는 경우는 있었는데요. 맨시티 에버턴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시티는 데브라이너의 공소유 능력이 맨시티의 수비 시간을 줄이면서 공격과 전반적인 팀 밸런스에도 좋은 영향을 주었는데요. 사실상 에버튼의 공격이 그다지 효율적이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시티가 가볍게 승리를 기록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완성 단계 스쿼드의 맨시티는 막을 팀이 거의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에버튼의 옵션인 세트피스도 맨시티의 약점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고 오픈 플레이에서는 데브라이너도 돌아온 맨시티가 에버튼보다는 확실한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핸디 승리도 노려볼 수 있을 것인데요. 알라베스 비아레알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베스는 바르셀로나에게 지기는 했지만 전반에서는 바르셀로나를 압박으로 고생시키는 모습이었습니다. 비아레알이 압박에 취약할 수 있는 이유는 비아레알의 핵심 파레호가 없는 상황에서 압박을 맞이하면 공을 점유하기가 어려울 것이기 때문인데요. 추천 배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베스가 이겨도 이상하지는 않은 경기라고 보는데요. 압박이라는 키워드가 점유의 약점을 보일 수 있는 비아레알의 현재 스쿼드 문제를 후벼팔 가능성도 상당할 것입니다. 바르셀로나를 압박으로 고전시킨 시간도 나오는 등 알라베스의 압박의 강도가 만만치는 않은 모습이었고 홈에서 비아레알을 상대로 결과를 제법 잘 챙기기도 했는데요. 모든 스포츠 경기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